안녕하세요. 조단조단입니다. 예, 오늘은 청산에 살리라를 배워보겠습니다. 예, 청산에 살리라는 사분의 사박자 노래죠. 예, 사분의 사박자 노래인데 어, 첫, 첫 박부터 한 박자 반으로 시작을 해요. 그러니까 세게 들어가 달라는 얘기죠. 그런데 그 위에 보면은 메조 피아노로 해달라고 했어요. 약간 여리게 해달라는 뜻이죠. 예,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만 세게 시작합니다. 아주 세게 아니고 조금만 세게. 나는 숲을 우거진, 숲을 하고 살짝 퉁겨줘야 돼요. 숲을 우거, 숲을 우거진, 우거진 하고 우하고 거 사이가 굉장히 높아요. 음폭이 크죠. 그런데 우거진 살짝이, 예, 살짝이 내려와줘야 돼요. 우거진 이런 식으로. 예, 예, 숲을 이 부분이 톡 튕겨주는 부분 잘 하셔야 되고요. 나, 나는 숲을 우거진 청산에 살으리라, 청산에 하고 또 한번 튕겨주죠. 에, 에, 청산에 살으리라, 으리라 이렇게 에, 곳곳에 튕겨주는 부분이 있어요. 살짝 튕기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청산에 살으리라. 아시겠죠? 살짝 살짝 튕겨주는 느낌. 한 번 더 하면 나는 숲을 우거진 청산에 살으리라, 나의 마음 푸, 푸르러 나의 마음 하고 살짝 튕겨주죠. 거기도 나, 나는 세게 해주고요. 나의 마음 푸르러 푸르러 하고 푸와 르와 러가 음폭이 커요. 그래서 푸르러, 예, 내려갔다가 바로 올라와야 됩니다. 똑같은 자리로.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음정 맞추기가 어려운데 푸르러 이렇게 돼버리기 쉽거든요. 그렇게 높이지 말고 푸르러, 푸하고 러가 똑같아요. 그러니까 푸르러 이런 식으로 다시 원위치로 와주는 느낌이에요. 네, 한번 더 하면 나의 마음 푸르러 청산에 살으리라 살으리라. 여기서도 으리라 한번 의에서 르를 한번 튕겨주는 거예요. 르리라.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런 튕기는 부분이 많으니까 이런 부분을 잘 하셔야 돼요. 청산에 살으리라 살으리라 살으리라.
나의 마음 푸르러 정산에 살으리라. 이 보험도 보험도 아시겠죠? 이 보험도가 어려워요. 이 보험도 보가 반박자, 오음이 반의 반박자씩 그렇게 해서 보험도 딱 아래를 치고 또 올라와야 돼요. 이 보험도 아시겠죠? 연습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죠. 이 보험도 산허리엔 산, 산 하고 빨리 산허리엔 산허리엔 아시겠죠? 그러니까 빨리 쳐주고 가야 돼요. 이 보험도 산허리엔 네. 초록빛 물 들었네. 네, 내에서 한번 탁 터트려줘야 되죠. 거기가 네, 포르테가 있어요. 그래서 세게 해달라는 얘기죠. 한번 터트려줘야 돼요. 초록빛 물 들었네. 아시겠죠? 마음껏 한번 터트려줘야 돼요. 그 다음에 세상 번뇌 시름 잊고 세, 새도 한번 터트려줘야 돼요. 세상 번뇌 시름 잊고 예, 새가 그 새가 한 박자 반이라서 그걸 세게 해줘야 돼요. 한번 터트려주는 것도 그죠? 세상 번뇌 시름 잊고 정산에서 살리라. 정산에 저하고 엉을 살짝 쳐올린 다음에 산으로 내려오는 거죠. 정산에 정산에서 살리라. 이렇게 그 이 노래는 특히 이렇게 퉁기는 부분이 많이 있어요. 삼연음이 돼 있는 부분은 그 삼연음이 돼 있는 부분은 다 퉁겨주면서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에, 사실 잘 안 돼요. 보면은 그냥 대충 뭉개고 가거든요. 정산에 이런 식으로. 그게 아니고 정산에 아시겠? 정산에 확실히 퉁겨줘야 된다는 얘기죠. 예, 그걸 그냥 그렇게 퉁겨주지 못하고 그냥 정산에 대충 뭉개고 가는 경우가 많아요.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을 확실히 퉁겨줘야 노래의 맛이 산다는 얘기죠. 세상 번뇌 시름 잊고 정산에서 청산에서 살리라. 그 길고 긴 세월 동안 그 부분이 좀 어렵거든요. 길고 긴까지는 음정이 똑같아요. 그래서 길고 긴 세월 동안 긴 하고 살짝 쳐올린 다음에 퉁겨주는 거죠. 긴 세월 동안, 월하고 동이 음폭이 크기 때문에 월 동안, 월 동안, 아시겠죠? 이렇게 확실히 확실히 내려와 줘야 돼요. 그러면서도 부드럽게 길고 긴 세월 동안 온갖 세상 변하였어도 변하였어도, 아시겠죠? 그냥 변, 변하고 살짝 쳐올린 다음에 네, 변하였어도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길고 긴 세월 동안 온갖 세상 변하였어도, 아시겠죠? 거기를 퉁겨주는 부분을 확실하게 퉁겨줘야만 그 노래의 맛이 산다는 얘기죠. 그러지 않고 그냥 대충 뭉개고 가면 맛이 없어져요. 그냥 길고 긴 세월 동안 온갖 세상 변하였어도 뭐 이렇게 해도 노래는 되겠지만 퉁겨주는 맛이 없죠. 길고 긴 세월 동안 온갖 세상 변하였어도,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퉁기면서 가야 돼요. 정산 구하니 예 정산 정산하고 청이, 청에다가 강박을 넣어주죠. 그 다음에 산의구아니는 부드럽게 정산 구하니 구하니 예 하고 니가 음폭이 크기 때문에 구하니 부드럽게 부드럽게 올려줘야 돼요. 우아하게 구하니, 아시겠죠? 구하니 정산 구하니 정산에 사르리라. 예, 상당히 까다로운 부분이에요. 정산에 하고 음정을 에부터 내려가야 돼요. 예, 그걸 못 내리고 정산에 이렇게 해버리기 쉽거든요. 그러지 말고 그러면 틀리게 하는 거예요. 똑같이 하면 안 되고 정산에 사르리라 리라 하고 리하고 이를 살짝 쳐올리는 거죠. 리라, 아시겠죠? 그렇게 살짝 살짝 퉁겨주는 부분을 잘해야 돼요. 예, 물론 이제 처음부터 잘 안 되죠. 그런데 이 퉁겨주는 부분을 자꾸 연습하다 보면 이게 자연스럽게 잘 돼요. 리, 이라 이런 식으로. 정산, 정산, 으, 으, 구하니 청산에살리라. 어때요? 노래가 쏙쏙 들어오죠? 네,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